아 진짜 더워 죽겠는데 여기까지 불렀어요. 네, 진짜 연애를. 아 매니저 오늘 스케줄 뭔데? 왜 이렇게 늦게 나오냐고.
뭔 스케줄이야? 없잖아 오늘.
조용히 해. 유튜브 각 뽑으려고 왔으니까.
쉬는 날까지 이렇게 찾아오면 어떻게 집 앞에.
아니 매니저가 왜 연예인보다 더 좋은 집에 사는 거야? 말이 돼? 또 오빠 그 봉오동전투 나왔어. 오빠 제주도 그 사람 이제 친구 그 사람 인터뷰를 살짝 찍을 거야. 어때? 전화 연결해줄 거야 안 해줄 거야? 오케이, 여러분, 여러분 연예림이 오늘 스케줄은요 인터뷰입니다.
아,
인터뷰, 스타 인터뷰. 오늘 그 홍상표 배우님 스타 인터뷰 할 테니까요. 지금부터 가보시죠. 여기까지 왜 왔겠어 내가? 어? 내가 뭐 유튜브 각 뽑을 게 아니면 여기까지 올 이유가 없어요. 정자동까지. 정자 많이 나와? 그거 아셔야 될 게 굉장히 인맥왕이에요. 정자왕은. 그 홍상표 배우랑 굉장히 절친이에요. 맞잖아요. 절친이잖아. 친한 친구.
예.
어제 번호는 안 뜨니까 상표 형.
봉오동전투 어떤 내용인지 아세요?
알죠. 봤다니깐요.
뭔 내용인데요?
봉오동에서 전투한 거. 명량대첩 그, 그 느낌이잖아.
네.
그, 그
답장이 오고 있습니다.
뭐라고 했어요?
삼십 분에 통화 가능하답니다.
삼십 분 뒤에 전화하라고 했잖아. 삼십 분 지났어. 빨리 전화해봐.
알겠습니다.
또 안 받는 거 아니야?
한번 해볼게요.
여보세요?
어머 세상에! 배우! 배우님!
다름이 아니라 연예림이라는 채널에서 이예림이 이제 어, 유튜브 촬영을 하는데 형님을 이제
어, 어. 연예인.
죄송한데 벌써 그렇게 영화 하나 찍으셨다고 어깨 많이 올라가신 그런 느낌인가요?
네. 아니, 영화 하나 찍으면 어깨 올라가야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러면은 아니 저는 제주도 사투리를 썼잖아요.
아, 제주도는 사투리라고 안, 안 하고 제주어라고 해요.
아, 저는 약간 외국어처럼 약간 안 들렸어요.
유네스코에서 지정한 사라져가는 희귀 중에 하나예요.
오!
제주어라고 안 합니다.
진짜? 약간 보시는 분들에게 제주도 말 중에 진짜 못 알아들을 말 몇 마디만 좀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야, 이런 무식을 막. 너, 너 무식을 막 갱게?
뭐, 뭐래?
너 무식.
<laughs> 진짜 말하는 거 맞아요?
야, 콧구멍이 두 개나 숨을 쉬 숨이 들도 나도 아니 없죠?
<laughs>
그거는 진실은 들어봤나? 뭐 이런 식의 대사가 극중에 있었는데 전부 다 하기에는 약간 스포.
뭐? 통역해줄 수 있어요?
아, 아까 제가 했던 말이요.
예.
아, 예림 씨 반가워요. 저희 안 본 지 오래됐네요, 그쵸?
아! 진짜로?
잘 지내시죠?
이, 이거 어떻게 해요? 다시 한번 해주세요, 매니저.
아니, 이거 지금 제가 하는 말이고 제가 아까 했던 말은 다른 말인데.
아, 뭐야!
한마디 제가 해석해드리겠습니다.
예. 콧구멍 어쩌건데?
아, 콧구멍이 두 개나 숨을 쉬죠? 숨이 들도 나도 아니 없죠?
<laughs> 뭐라고 했어요?
들도 나도 들어오지도 나오지도 않는다.
들도나고가 뭐? 아, 그럼 약간 해석 좀 해주세요.
이 말, 네, 해석 한번 해보면은 이 말은 제가 어, 이천 년도에 제주말 말하기 대회 한라문화제 나가서 대상을 받았던 벌초 수담이라는 그런 이제 작품 안에서 제 국어 선생님이 써줬던 그, 그 작품 안에서 있었던 말인데 그 말을 제가 차용해서 썼습니다.
와. 예.
영화에서.
오.
이 말은 뭐냐 하면 제주도의 어떤 관용적인 표현인데 답답한 상황에 쓰는 말이에요.
예. 헉? 예.
그러니까 콧구멍이 두 개니까 숨을 쉬지,
예.
콧구멍이 하나였으면 숨을 못 쉬었겠다.
아. 지금 약간 이 봉오동전투 이후에 약간 좀 스케줄 어떻게 들어오시나요?
네. 아니요, 전혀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은 집에만 있다는 그 사실이 맞는 말이었네요.
어? 그런 말들이 있죠? 어, 그렇죠.
예.
예.
성공한 사람은 어디에 있죠?
집에요.
백수는 어디에 있죠?
집에요.
아, 그럼 백수와 스타의 차이는 백지 한 장 차이네요. 조만간 우리 술 한잔 하는 걸로 해요. 어때요?
그래, 예은아, 좋지.
아, 죄송한데 예림이라고요! 차기작 없나요? 차기작?
차기작 지금 없어요.
어떤 역할이든 마다하지 않고 하겠다. 약간 이런 다짐이잖아요.
맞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씨티비에 뉴스도 이렇게 방송됐었죠?
어, 죄송해요.
네, 맞습니다.
일요일 밤 아홉 시 반에 홍상표 개인 배우에 대해서 개인 분량이 삼 분 동안 나갔습니다.
와.
홈페이지를 보면 여러분들 찾아보실 수 있는데, 네네.
어.
제가 유알엘을 이렇게 뿌리겠습니다.
네, 뿌리십시오.
네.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마지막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그래, 그래, 예은아, 맥주 마시자.
예림이라고! 지금까지 홍상표 배우님이었습니다.
키키!
바이바이. 아, 유튜브 다 뽑았어, 오빠. 됐어. 오늘의 임무는 끝이에요. 오늘 스케줄 클리어.
자, 그러면 다음부터는 어, 제발 쉬는 날은 여, 연예인이 매니저 집으로 찾아오지 않기.
갈게. 어. 어. 갈게, 오빠 나 갈게.
근데 뭐 타고 갈 거야?
전철 타고.
내 차 타고 와, 내 차.
일단 올게.
태워줄게. 어.
진짜?
어.
차 있어, 오빠? 있지. 벤츠야! 아, 정말.
야, 그럼 오늘 촬영 다 했으니까 유튜브 각 나왔지?
어. 어.
나 쉬는 날인데 너가 왔지?
어.
밥 사라 이제.
뭘 또 밥을 사?
좀 사!
또 사! 너무하네, 진짜 뭐야.
참고로 지금 얘기하면서 나 주차장 만들고 있는 거 알지? 밥 산다고 하면 내려, 내려갈 거야.
아! 그래서 뭐 먹을 건데?
맛있는 데 있어, 여기 양갈비 하는데.
양갈비 얼만데?
한 둘이 먹으면 십만 원 나와.
아, 시간에.
그러면은 양갈비집 가는데 너는 먹지 말고 나만 먹을게.
어. 어.
그럼 오만 원 나올 거 아니야.
무슨, 그게 뭐 거지 같은 똥 같은 얘기야, 지금.
아니, 수익 꾸준히 있어야 되니까 어쨌든 오만 원은 이렇게 투자비 생각하고 오만 원 순수익.
아니, 연예인이랑 매니, 연예인이랑 매니저가 오 대 오로 수익 나누는 데가 어디 있어, 세상에.
그러면 나 다시 파킹한다.
아니야, 가.
오케이, 콜?
어, 콜.
십만 원 일단 보여줘봐.
아니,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오케이, 안 먹는 걸로. 너는 선결제하고 가. 먼저 가도 돼.